민수기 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인을 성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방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레위인은 성막에서 제사장을, 제사장을 돕는 일을 위하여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백성이 해야 할 일을 대신하도록 세워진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먼저 몸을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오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 보면요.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의식을 행하라고 했습니다. 어, 속죄의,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립니다. 먼저 물을 그들의 전신에게 뿌리고요. 그리고 전신을 삭도로 밀고 의복을 빨아 몸을 정결하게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정결부터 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는 전제물, 소제물, 속죄제물을 준비하여 가져오게 합니다. 아, 이것은 전제, 또 속, 소제, 속죄제를 드리겠다는 거죠. 구별된 사람을 밑도 끝도 없이 먼저 속죄제부터 드리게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지금 이제부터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세움받게 되는데 그 먼저 뭘 따지지 말고 먼저 속죄제부터 드리게 하는 거죠. 그래서 깨끗하게 죄가 없는 상태에서 깨끗하게, 그리고 또 전제 소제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깨끗한 모습으로 나오도록 돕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먼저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그 후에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는 먼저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두 번째로 백성들이 레위인에게 안수하여 구별하였습니다. 구 절부터 십사 절 말씀 보면 백성들이 이제 다 모이고 레위인도 모이고 해서 백성들이 레위인에게 일일이 안수를 합니다. 안수를 해요. 그 이것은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백성들이 안수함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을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봉사하도록 세운 사람임을 백성들이 일일이 확인하고 인정하는 것이에요. 그래야 그래야 레위인을 이제 우리가 할 일을 이 사람들이 대신해서 하는 일을 하니까 우리가 이 사람들을 책임져 줘야 된다. 이런 공동체적인 책임의식을 갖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어, 레위인들은 특별히 어, 분깃을 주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지파들이 각각 자기 지파에 속한 레위인들을 먹이어서 살게 하는, 그렇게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백성은 레위인을 흔들어 바쳤습니다. 그건 이제 부족하니까 이제 레위인들을 그 흔들었다. 원래 요제는 들어서 흔드는, 흔드는 거거든요. 요제는 그냥 흔드는 건데 이것은 흔들림을 통해서 사람이 더 구체적으로 보이는 거죠. 그 특별, 특별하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흔들지 않은 사람과 흔든 사람의 차이점은 특별하게 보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사람이 보도록 이 사람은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입니다 라고 이렇게 보이도록 함으로써 자기들이 흔들어서 자기들에게 각인되게 하는 그러한 어, 의식입니다. 십이 절 말씀 보면요, 레위인들은 숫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속죄제의 전제를 드렸습니다. 또 레위인들이 제사를 드릴 때에 숫소자, 숫송아지 머리에 안수를 했어요. 이것은 안수는 죄의 전가입니다. 우리가 가진 죄를 이 소가 다 담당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안수를 통해서 어, 죄를 전가해서 다시 한번 자기들이 죄인이지만 하나님 앞에 어, 정말 이 거룩히 구별돼서 어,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세움을 받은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또 다시 한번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어, 죄인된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라고 해서 어, 그 속죄 제물을 드릴 준비를 하게 하는 것입니다. 레위인은 모든 백성이 세워서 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이 세워서 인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이 도와야 할 책임이 있음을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레위인을 드리는 것은 십오 절부터 이십 절 말씀 보면요, 이유가 있습니다. 출애굽 날을 기억하여서 레위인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레위인이 구별되어 드려진 것은 십육 절 말씀 보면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 봉사하는 일을 위해서 세운 것입니다. 왜 그러면 하필이면 왜 레위인, 레위인입니까? 십칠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에 하나님께 초태생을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이 날을 이들을 기, 하나님께서 어, 이 날을 기억하고 또 살리신 것을 기억해서 어, 이 레위인을 하나님의 것으로 돌림으로 해서 기억하고 기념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야 하는 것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인을 볼 때마다 우리는 출애굽할 때 장자가 살아난, 초태생이 살아난 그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민족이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은 그런 역사를 간직하고 대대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을 모범으로 보이는 그런 족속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반드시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은 정말 크나큰 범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레위인을 세움으로 해서 반드시 기억하고 살아야 할 역사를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위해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스라엘 백성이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죠. 그렇지만 그 이 일을 대표해서 레위인들이 보여줌으로 해서 우리 민족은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인식하게 하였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삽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삶입니다. 구별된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깨끗하고 정결하게 마음이나 생각이나 몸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도록 우리 자신을 말씀으로 잘 지켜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